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강 습관 5가지. 매일 하는 습관 다 괜찮다고 생각하시죠? 근데 이 중 1위는 당신 건강을 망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5위. 물은 마실 때만 많이. 한 번에 몰아 마시면 신장이 부담을 받습니다. 하루 종일 조금씩 나눠 마셔야 합니다. 4위. 손소독제를 자주 쓴다. 과도한 사용은 피부 보호막을 손상시켜 세균 감염 위험을 오히려 높일 수 있습니다. 3위. 아침엔 과일. 빈속에 과일만 먹으면 위산이 과다 분비돼 속쓰림이나 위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2위. 수면은 많이. 7에서 8시간이 적정 수면. 과도한 수면은 오히려 뇌 기능 저하와 우울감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눌러보세요. 충격적 1위가 공개됩니다. 1위. 매일 샤워. 매일 뜨거운 물로 샤워하면 피부 보호막이 손상돼 각종 피부질환 위험이 커집니다. 특히 겨울철엔 2, 3일에 한 번이 더 건강할 수 있습니다. 건강은 많이 자주가 아니라 적절하게가 정답입니다. 오늘부터 습관을 다시 점검하세요.